안녕하세요. 박신영입니다. 자, 바깥에는 지금 촉촉하게 봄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봄비라고 치기에는 날씨가 좀 되게 쌀쌀하더라고요. 그죠? 식사는 하셨습니까? 자, 오늘 이제 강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지난 시간에 우리 liver cirrhosis랑 그다음에 못했죠. 그죠? 오늘 이제 어, primary 에이치씨씨라든가 metastatic cancer 같은 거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많은 내용이 시간상 많은 내용은 못하고 어, 키포인트 정도 어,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은 케이스 많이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번에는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잠깐 리뷰를 하면은요. 삼월 육 일날 검사했던 거 두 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. 어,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, 이게 도대체 뭘까? 그죠? 아주 특징적인 소견이었는지 뭐 한번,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. 도대체 잘생기는 위치가 도대체 어디일까? 그쵸? 자, 뭐 그냥 일반적인 남자분입니다. 일단 보시다시피 intercostal scan을 했는데, 그죠? 이거 portal vein이 들어가서 superior, inferior로 들어가죠. 자, 그러면은 여기서 보여지는 이 probe가 여기 갖다 댄 쪽은 아주 극히 일부분이죠. liver의 기본적인 length가, length가 보통 한 십사에서 십육 센티미터라고 봤을 때 요게 아예 팔 번, 오 번, 그죠? 절대로 다 나온 게 아닙니다. 자, 일단 보시겠습니다. 자, 뭐 담낭도 보고 portal vein 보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뭐 kidney 바로바로 이렇게 영, 어, 틀어서 보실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right hepatic vein이 보여지게 또 스캔을 하시죠. 그런데 이제 앞에다 갖다 댄 거, 어? 뭐가 보이시나요? 자, 화면 밑에 팔딱팔딱팔딱 심장이 뛰고 있습니다. 그죠? 그러면 위치가 어디일까요? 자, 하트의 위치가 kidney보다 훨씬 더 위에 있습니다. liver의 위치로 따지면 훨씬 더 superior 위치에 있다 보시면 되고요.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portal vein과 hepatic vein이 없는 위치다. 자, 제가 오늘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가 오늘 해야 될 내용이 에이치씨, 우리 cancer 아닙니까? 그죠? 또 cancer가 잘 생기는 위치가 위 아니면 아래입니다. 그쵸? 그래서 아, 그러면 이제 에코가 고에코죠. 고에코에 또 뭐가 안에 보이지 않습니까? 자, 그래서 아예 intercostal부터 보게 되면은 아, 요렇게 고에코에 보여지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portal vein. 저 portal vein 내려가니까 벌써 그게 안 보이지 않습니까? 그죠? 담낭 봐도 안 보입니다. 그쵸? 신장 봐도 당연히 더 안 보이고. 그래서 항상 윗부분을 잘 보셔야지 병변은 그쪽이 않다라고 말씀드립니다. 결국에는 삼 점 삼 센티미터 위치가 dome에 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실제로 이분의 위치가 도대체 어디였을까? diaphragm에서 거의 가까이 있는 위치입니다. 그렇죠? 몇 미리 안 됩니다. 자, 그래서 또 모양도 보시면 우리 hemangioma의